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하는 배우 백봉기입니다. 어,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마스크 구하기 너무 힘들죠. 저도 마스크 하나로 거의 일주일 정도 어, 사용하고 있는데, 그렇게 사용하다 보면 냄새도 나게 되고 또 메이크업 한 날은 그 안쪽에 화장품도 묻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발견한 꿀팁이 하나 있습니다. 저와 같이 굉장히 불편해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발견한 꿀팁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사실 제가 아이 둘을 키우다 보니까 어, 집에 물티슈나 어, 건티슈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건티슈를 많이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이 건티슈를 활용한 마스크 재사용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게 제가 어느 정도 사용했던, 오 일 정도 사용했던 마스크예요. 네, 그래서 음, 살짝 제 향기도 나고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살짝 어, 때가 탔습니다. 더러워요. 근데 이 안쪽에 이 건티슈, 건티슈를 한 장 뽑아서 마스크 안쪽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대주시면 돼요. 이렇게 대주시고, 자, 감쪽 같죠? 자, 보시는 것처럼 마스크 안쪽에 건티슈를 덧대고 그냥 쓰시면 됩니다. 어떠세요? 정말 괜찮은 방법 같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건티슈만 교체해주면 되는 굉장히 간편하고 위생적인 방법입니다. 어떤 제품인지 잘 보고 사용하셔야 돼요. 제가 사용하는 건티슈는 백 퍼센트 레이온 순면 제품이라 숨 쉴 때 나오는 습기를 빨아들여서 어, 그 필터를 굉장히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게끔 유지시켜줍니다. 그리고 안경 쓰신 분들은 김서림 현상도 덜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침 냄새도 덜하더라고요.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린 마스크 재사용 꿀팁 어떠셨나요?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는데 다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힘을 모아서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